아, 요번에 뭐 카카오 주식 왜 좀 넣었다가 뭐 코피 터졌네.
평생 짠 것만 먹기 대 평생 단 것만 먹기.
아, 그것도 둘 다 좋아하는데. 단짠인데. 초딩 입맛이라가 단짠을 다 좋아하는데. 음식을 이래 보면은 골고루 먹으라 이렇게 하는데, 사실 어린애들 이래 보면은 이 고기만 먹는 애들도 있고 풀만 먹는 애들도 있잖아요. 그것도 그래 먹는 게 나는 맞지 싶어. 과식만 하지 않으면은 편식은 큰 문제가 없다. 나는 과식도 잘해요. <laughs>
다음 질문 가겠습니다. 웃고 싶을 때 못 웃기 대 울고 싶을 때 못 울기.
웃고 싶을 때 못 웃기가 더 어려울 것 같은데. 옛날에는 남자는 세 번을 이외에는 못 운다고 하도 교육을 많이 받아서 태어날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자기도 모르게 했는 게고, 그 다음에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, 그 다음에 한 번은 언제 울죠? 그 하여튼
결혼할 때인가? 아,
<laughs> 군대에서 포경 수술하면 그래 아프지. 리도카인이라고 국소 마취제를 못 쓰게 이제 막아버리니까 생자비로 그래 하는. 그래야 뭐 결과 좋다 하는 거 다 거짓말이고, 국소 마취제를 함부로 못 쓰니까 그렇고, 사회에서는 하고 난 다음에 아프지 뭐 하고 난. 요즘은 포경 수술도 안 하는 그것도 많이 바뀌었잖아요. 그게 자연스럽다 하고, 그 전에 우리 배울 때만 해도 포경 수술 이런 이야기 막 해도 되는 의학적인 상식이니까.
네.
포경 수술을 하지 않으면은 남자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부인한테 자궁경부암이 많이 생기는 걸로 그래 돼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하락하는데, 요즘은 이제 자궁경부암이 이제 바이러스에 의한 거라고 돼가 있기 때문에 요새는 이제 백신이 나왔잖아요. 그죠? 백신 맞고.
A few moments later.
얼마 전에 에로 부부 떡 보는데 힙합 부부인데 봤어요? 힙합 부부인데 부인이 자궁경부암이 걸리는 거라.
12 seconds later.
이 보면은 항상 사랑하는 것도 방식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고 익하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행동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
20 minutes later.
나도 유튜브 되게 짝사랑하고 싶지만 독자들이 <laughs> 잘 받아줘야 되지 뭐 잘 안 받아주면은.
1 hour later.
자문학은 요거도 먹을 수도 있는 거고, 이 생활하면서
2 hours later.
지는 왜 다른 사람의 나쁜 점을 자꾸 보느냐. 그래서 가능하면 다른 사람 좋은 점을 봐줬으면 좋겠고, 우리는 항상 긍정적으로 다른 사람이 좋은 점을 보고, 옛날에 집에 어른이
2 hours later.
어른 말이라고 다 맞는 건 아니더라고. 남의 나쁜 이야기는 옮길 필요도 없고 언급할 필요도 없고, 남 좋은 거는 자꾸 이야기해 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. 물론 이제 그 사람하고 또 적인 사람이 봤을 때는 나도 좀 상처가 날 수는 있을지 몰라도 구태여 뭐 이야기 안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. 가능하면 남의 좋은 이야기는 자꾸 옮기자. 그래서 지금도 이제 뭐 우리 지역위원회 맡아가 있으면은 누가 한 명 좋은 일을 하면 그 이야기를 내가 먼저 막 해줘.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 잘했는 거를 지 입으로 하는 건 굉장히 부끄러워하잖아요. 그거를 이제 대신 해주는 입이 필요한데 그거를 내가 하겠다.